블랙핑크 지수가 설강화 출연 계기와 그녀의 첫 상대 배우 정해인과의 연기 호흡에 대해 털어놓았습니다. 설강화는 천구백팔십칠 년 서울을 배경으로 여자 기숙사의 피투성이로 뛰어든 명문대생 수호와 위기 속에서 그를 감추고 치료해준 여대생 영로의 절절한 사랑 이야기를 담은 작품입니다. 때문에 주인공 지수와 정해인의 호흡이 중요한데요. 지수는 정해인과의 호흡에 대해 Jung Haein 선배님께서 저의 첫 상대 배우인 게 제게 큰 행운이었다며 첫 촬영부터 마지막 촬영까지 모니터링도 같이 해주시고 배역에 대한 고민이나 이야기도 잘 들어주시고 이끌어주셔서 든든했다. 모두의 말에 귀 기울이고 진심으로 함께 고민하고 생각해주시는 모습이 선배님의 가장 큰 매력이었다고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발랄한 분위기 메이커 호수여대 영문과 일 학년 은영로 역을 맡은 지수는 제가 맡은 영로라는 캐릭터가 무척 매력적이었다. 이제 막 스무 살이 된 인물이지만 그녀가 갖고 있는 사람을 끄는 힘이 제게 전해졌다. 서툴지만 서서히 성장해 나가는 모습이 멋졌다고 출연 계기를 밝혔습니다.